삶은지식 생활문화교양채널.
안녕하세요. 이번 편에서는 이십사 절기 중 가을 절기인 입추, 처서, 백로, 추분, 한로, 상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입추입니다. 이십사 절기 중 열세 번째로 보통 양력으로 팔월 팔일경입니다. 입추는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데요. 입추에 날씨가 맑으면 풍년이 되고 비가 내리면 벼가 상한다고 합니다. 입추가 지나면 낮에는 덥더라도 아침 저녁으로 서늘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은 더위가 한풀 꺾인 것 같다는 말을 합니다. 다음은 처서인데요. 이십사 절기 중 열네 번째 절기로 보통 양력 팔월 이십삼일경입니다. 처서가 지나면 모기도 입이 비뚤어진다라는 속담도 있지요. 이때가 되면 기승을 부리던 여름 모기도 사라집니다. 여름 더위가 지나고 선선한 가을을 맞이합니다. 농사철 중에 비교적 한가한 때입니다. 다음은 백로인데요. 백로는 이십사 절기 중 열다섯 번째 절기로 양력 구월 구일경입니다. 백로라는 말은 밤에 기온이 이슬점 이하로 내려가 풀잎이나 물체에 이슬이 맺히는 데서 유래했습니다. 농가에서는 이때 바람이 불면 벼농사에 해가 많고 비가 오면 풍년의 징조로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추분입니다. 추분은 이십사 절기 중 열여섯 번째 절기로 양력 구월 이십삼일경인데요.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때입니다. 밤낮의 길이가 같은 때를 봄에는 춘분, 가을에는 추분이라고 하지요. 계절이 바뀌는 분기점으로 생각하지요. 추분 이후로 밤의 길이가 동지 때까지 점점 길어집니다. 논밭에 곡식을 수확하고 고추를 따서 말리고 고구마 순, 호박꼬지 등을 말려서 겨울에 먹을 묵은 나물을 준비합니다. 다음은 한로인데요. 이십사 절기 중 열일곱 번째 절기이며 양력 시월 팔일에서 구일경입니다. 날씨가 선선하고 찬 이슬이 내리기 시작합니다. 가을 곡식 찬 이슬에 연근다는 속담도 있고 한로가 지나면 제비도 강남으로 간다는 속담도 있습니다. 가을 단풍이 물들어서 단풍놀이를 많이 즐기게 됩니다. 다음은 가을의 마지막 절기인 상강인데요. 이십사 절기 중 열여덟 번째 절기로 양력 시월 이십삼일경입니다. 낮에는 쾌청하지만 밤에는 기온이 매우 낮아지고 수증기가 얼어붙는 서리가 내립니다. 단풍이 절정에 이르고 국화도 활짝 피는 늦가을입니다.
서리가 내려야 국화의 절개를 안다는 속담도 있는데요. 의지가 매우 강한 사람은 시련도 굳굳이 이긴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말합니다. 이렇듯 상강의 서리는 춥고 매섭다는 말이지요. 이제 겨울맞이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다음에는 겨울절기 여섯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